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늦은 시간입니다. 원래 제가 이 늦은 시간 방송은 잘 안 하는데 긴급 여러분 뉴스가 있어서 우리 월남 참전자 전우 여러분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지금 사실상 우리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에 엄청난 내용이 올라와 있는데 이 소식부터 오늘 늦은 시간이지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내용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차기 회장 선거 일정과 관련한 부당처사의 건. 이 탈도 많고 말도 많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특히 이제 임기가 끝나가는 이 무렵의 차기 회장 선거 일정과 관련한 부당한 처사의 건이 있고 삼월 육일 결산총회가, 결선, 결산총회가 열리기 때문에 이 내용을 긴급히 방송하는데요. 저한테 자료를 주신 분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대구광역시 지부장 안형준 지부장님이 주셨다는 것도 미리 말씀을 여러분께 올리겠습니다. 자, 석종길 방송. 지금부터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차기 회장 선거 일정과 관련한 부당처사의 건을 여러분께 함께 공유하면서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자, 방송에 앞서 여러분께 늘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 있죠. 예, 뭐 좋아요는 이미 꾹 눌러주셨고 구독 꼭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저를 정말 살찌우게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저를 희망을 갖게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제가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게끔 여러분 도와주시는 겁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저에게 보내주시는 자율 구독료, 예, 우리은행 일공공이 팔이구 이삼공 이삼팔, 우리은행 일공공이 팔이구 이삼공 이삼팔, 여러분의 정성과 그리고 저의 도, 저에게 도움을 줄 것을 정, 정식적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도와주셔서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차기 회장 선거 일정과 관련한 부당처사의 건, 수신자 대한민국 국가보훈부 장관, 발송 일시 오늘 날짜입니다. 삼월 사일, 발신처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대구시 지부, 작성자 지부장 안형준, 전화번호 팔팔오구 육사팔이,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오구 육사팔이, 안형준 모바일폰입니다. 공일공 팔팔오구 육사팔이까지 여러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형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광역시 지부장께서 왜 국가보훈부 장관에게 진정서를 올렸는가? 이 내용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국가보훈부 장관님을 위시한 차관님, 보훈단체, 협력 담당관님, 현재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차기 회장 선거일을 결정하기 위한 총회 공고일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에 개최하는 것으로 공지하여 회람시킨 바가 있고, 이 같은 술책은 갖가지 비위사실에 따른 수사기관의 협조를 무력화시키고, 이 같은 술책은 갖가지 비위사실에 따른 수사기관의 조사를 무력화시키고 기소 전 단계에 있는 수원지방검찰청 안양지청 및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대 등에서 불법 비리 행위 당사자인 이화중에 대한 범죄 확정 결정에 대응하고자 잔여 임기가 삼 개월여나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회장 선거를 강행하려는 현실에 와 있습니다. 현실에 있습니다. 이 같은 발상에 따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화종 회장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 공군회관에서 개최하는 것을 전제로 하여 이날의 주요 안건과 관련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에 회장 선거를 한다는 공포를 할 것이 명백하고, 자, 선거 공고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그걸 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에 여러분 결산 정기총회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선거 공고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대구광역시 지부장으로 있는 안형준 지부장이 보훈부 장관에게 진정서를 낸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삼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일 회장 선거를 한다는 공포를 할 것이 명백하고, 회장 선거의 필요적 관리 구성원인 선거관리위원 오 명을 이미 선정하여 조기 선거일 결정을 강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이화종 회장의 적, 작당은, <laughs> 작당은 다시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이화종 회장 개인의 온갖 비리가 검찰 및 경찰에 의해 공표되거나 기소 결정이 되면 차기 회장 출마나 당선에 악영향이 있을 것을 염려하여 수원지검 안양지청 및 안양만안경찰서 등의 수사기관에서 범죄 사실이 확증되기 전에 선거를 하려는 술수에서 비롯된 까닭에 우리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회장으로부터 피해를 당한 당사자 일동은 이를 저지하기 위해 공법단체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의 관리 감독부서인 보훈부 측의 이화정의 비위사실 일체를 송부하오니 공법단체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차기 회장 선거가 정상의 일정대로 개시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 작성 제출자 안형준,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보훈부 장관 귀중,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대구광역시 지부장 안형준. 이런 에, 여러분 지금 내용에 여러분 진정서가 되겠고, 이제부터는 이 내용 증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잠깐만요. 예, 이, 여러분들 에, 맛있는 파래김 광천 특산품입니다. 서해안 청정지역에서 나오죠. 대통령상 표창 수상업체고 일본, 중국, 미국, 캐나다 쪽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맛있는 파래김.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청담 샴푸, 청담, 청담, 청담 샴푸. 여러분 가수 장민호가 선전하는 것이죠. 예. 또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 뭡니까? 예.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벨트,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벨트. 이것은 여러분 금가루가 들어가 있다고 여러분 말씀을 제가 드렸고 아주 우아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월남전에 팔 년 팔 개월, 팔 년 팔 개월 동안 우리는 전투에 참전을 했잖아요. 그래서 월남전의 영웅, 이건 우리들만이 쓸 수 있는 고유 여러분 명사입니다. 이 금장 회중시계입니다. 내가 몇 년도에 월남 갔고 몇 년도에 귀국했고, 요거는 대표적인 여러분 이 이력관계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금장 회중시계 벽시계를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말이죠. 제가 이게 방송을 여러 번 해더라도 이걸 여러 번 실수를 해요. 이, 이 시계가 무슨 시계냐? 이 여러분들 옛날에 시계는 품절이 돼서 새로 이게 지금 제작을 한 건데, 이건 Made in Korea입니다. 예, 국가유공자 마크가 들어가 있는 우리 월남전 참전자가 선물하기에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 이 말씀을 잠깐 여러분께 드리고요. 이어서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있구나. 강하다? 뭐야? 해구신. 아, 제일 센 남자를 만들어준다? 이게 뭐 신기한. 저도 이제 이 전립선 때문에 병원을 자주 가는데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뭐 저녁에 한 대여섯 번 깨면 숙면을 못 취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도움을 주는 여러분 신기하다 신기한, 그리고 강한 남자 해구신, 신기하다 신기한 해구신. 이것은 방송이기 때문에 내가 얘기를 다 못해요. 방송에서 다 하지 못한 것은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 공일공 칠삼삼 육삼육삼으로 전화를 하시면 우리 전용석 사무총장께서 청담 샴푸 사용법, 그리고 금장회중식의 제작 상세한 설명이 계시고, 또 제가 방송에서 다 하지 못한 거는 또 전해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보훈전문지 전후뉴스 일 년에 구독료 삼만 원인데 이것도 육천 원 할인해서 여러분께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월로 보겠다. 그럼 우편료만 받아요. 삼천 원. 영이 칠구육 육육삼삼, 영이 칠구육 육육삼삼으로 전화하시면 우리 총무부에서 친절한 안내를 해 주실 것입니다. 이 전후뉴스는 제가 창간 당시부터 칼럼을 쓰고 있다고 하는 사실도 여러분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전우들의 가장 관심을 끄는 내용입니다. 이게 참 왜 이렇게 이, 이 회장 복위 지지도 없는지, 이 내용 증명 여러분들 다 보내고 있는 간단한 것만 보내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성원 최재웅 변호사, 성원, 예, 성현입니다. 성현 최재웅 변호사, 그리고 주소는 서울시 서초구 서초대로 이백오십일 사무빌딩 이 층, 연락처는 육이구삼 삼천 번, 영이 육이구삼 삼 연락처입니다. 사무빌딩. 예, 법무법인 성현, 성현입니다. 성현 최재웅 변호사. 수신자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복지국장 안금두, 이 안금두 이름 많이 여러분 알잖아요. 에, 주소가 서울시 노원구 한글 비석로 사백이십오 사 층, 연락처 공일공 구공사일 팔사공일, 공일공 구공사일 팔사공일. 그 다음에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총무국장 신동섭, 주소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계남로 이백사십이 번 길 오십일 다시 구 이 층, 연락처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칠오. 야, 참 이거 정말 이게 내용증명이 날아간 거예요. 예, 누구, 누구, 누구? 안금두, 신동섭. 그리고 발신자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대구광역시 지부장 안형준, 주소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계대 동문로 백이십육 육 층 보훈회관, 연락처 공일공 팔팔오구 육사팔이, 공일공 팔팔오구 육사팔이, 안형준 대구광역시 지부장 전화번호입니다.
내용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화종 회장 중심의 특정 사업을 호도하기 위한 이사회 회의록 허위 조작. 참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우리는 말하는 헌법을 지금 현재 이거 조작했다는 거 똑같아요. 이거. 어? 그 다시 이사회에서 회의록을 조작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다시 말씀드리면 이 보훈단체 정관은 우리 대한민국 헌법과 똑같다. 법률, 법률입니다. 그대로 하는 겁니다. 자, 이화종 회장 중심의 특정 사업을 호도하기 위한 이사회 회의록 허위 조작. 이사회에서 회의록을 조작하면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경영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사회는. 이 변조 및 비사실 실상, 비사실 실상의 건. 상법 제삼백구십일 조의 삼 가로 열고 이사회 회의록 가로 닫고, 형법 제이백삼십일 조 가로 열고 사문서의 위조 변조 가로 닫고. 자, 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화종 회장을 위시한 각 이사진이 참여하여 진행된 이사회 회의록 작성과 관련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매트사업 건의 내용을 이사회에 상정하였으나 이 당시 사업보고 및 이사 등의 회의록을 조작하여 기술한 것을 시작으로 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수익사업 숙인서의 불법 서류를 사실과 다르게 위조 및 변조하여 회의록 작성에 반영을 하였으며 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의 여주 장애인 보호작업장 및 경기도 안양 소재 주차장 사업 운영에 대한 회의록 작성을 거짓말하여 사실과 다르게 이사 회의록에 적시하였고 사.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보훈심사 내용을 부당하게 처리하여 문서로 보존하고 있는 현상에 있다. 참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 이, 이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가 이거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수신 당사자들의 지위 일. 최재웅 변호사. 수신 당사자 최재웅 변호사는 법무법인 성현 대표 변호사로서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의 법률 대리인이다. 이. 안금도. 수신 당사자 안금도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복지국장이다. 삼. 신동석. 수신 당사자 신동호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총무국장이다. 이. 수신 당사자들 행위 사실. 이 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용 증명 수신 당사자들은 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이화종 회장을 위시한 각 이사진이 참여하여 진행된 이사회 회의록 작성과 관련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매트사업 건의 내용을 이사회에 상정하였으나 이 당의, 이 당시의 사업보고 및 이사 등의 회의록, 회의 기록을 조작하여 기술한 것에 대하여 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수익사업 승인서의 불법 서류로 사실과 다르게 위조 및 변조하여 회의록 작성에 반영한 것에 대하여 참 이거 참 이거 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여주 장애인 보호작업장 및 경기도 안양 소재 주차장 사업 운영에 대한 회의록 작성을 거짓말하여 사실과 다르게 이사회 회의록에 적시하는 데 대하여. 사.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복지 보훈심사 내용을 부당하게 처리하여 문서로 보존하고 있는 현상에 대하여 각각의 역할에 있어서의 위 내용에 적시하여 발신자가 주장하는 것과 같이 이사회 회의록에 명시된 부당, 불법, 위조 사실을 묵과하거나 방조하였으며 직접 가짜 회의록 작성에 주체적 역할을 하였다. 야, 이거 참 이거 이거 뭐 그럼 이거 조작이라는 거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 안형준 대구광역시 지부장의 보훈부 장관에게 보낸 이 진정서 내용에 대해서 말이죠. 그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내용증명 수신 당사자들의 책임. 여기까지 물었어요. 수신 당사자 최재웅 변호사, 안금두 복지국장, 신동섭 총무국장의 이사회의, 이사회, 이사회의, 이사회의, 이사회 의사록 위조 당시 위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법률대리인 복지국장, 총무국장의 직위를 갖고 있었던 자들로서 이들 내용 증명서의 수신자들이 이사회 회의록의 작성 과정에 깊숙이 관계되었을 것임이 틀림없다. 한편 복지국장 안금두, 총무국장 신동섭은 위와 같은 이사회 운영과 의사록 작성에 밀접히 관련되어 있으며 중요한 사업 결정에 이화종 회장의 지시에 의해 좌지우지되어 왔던 것이 현실이었고, 법률 대리인 최재웅 변호사 역시 회의록 작성 위조 및 허위 작성에 관여해, 관여했을 것임이 쉽게 뭐 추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거는 뭐 저 예측 가능하다, 이런 주시할 수 있을 것이다. 뭐 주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내용 증명 수신 당사자들의 행위에 대하여는 추후 수사기관의 조사를 통하여 낱낱이 밝혀질 것이고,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화종 회장을 위시 위 수신 당사자 최재웅 손해배상 변호사, 안금두 복지국장, 신동섭 총무국장 등에게 형사고발하는 별개로 민사상의 손해배상 및 보상에 관한 청구를 할 것이다. 삼. 내용 증명서의 수신 당사자들 행위의 중대성. 수신 당사자 최재웅 변호사, 안금두 복지국장, 신동섭 총무국장의 위와 같은 행위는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이사회를 유명무실하게 만들었고, 공법단체의 권한과 역할, 사실관계 등을 완전히 무시한 채 오로지 이화종 회장 편에서 동조함으로써 저촉되는 불법 비위 사실에 있어서는 공동정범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다. 결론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공법단체들의 경영은 이처럼 실제로는 이사회 회의를 거치지 아니하거나 실제 이사회가 개최되었다고 하더라도 이사들의 인장을 임의로 제작하여 이사회의 공법단체 운영과 건실한 이사회 행정을 위해 수사관의 엄정한 행사로 이러한 방법, 범법, 아, 이러한 범법 행위를 엄단하여야 할 것이고, 이에 직접 이해 당사자인 내용증명, 내용증명서의 수신자 최재웅 변호사, 안금두 복지국장, 신동수 총무국장은 이 내용증명서에 명시된 사항에 대하여 구체적인 답변을 송부하여야 할 것이다. 이제 여기 증거 자료를 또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이사회 의사록 작성, 이사회 의사록 자료, 의안번호 제십육 호 보행 매트, 식생 매트, 소요자금 차입 승인의 건. 이. 여주시청 발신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장애인 보호작업장 수신의 고유목적 사업인지 수식, 수익사업인지의 여부를, 수익사업인지의 여부를 확인해준 공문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장애인 보호작업장 관련 질의 내용, 경기도 여주시장 발급의 장애인 복지시설 신고증, 보건복지부 장관 발급의 중증장애인 생산시설 진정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월남 참전자의 질의에 대한 답변 회신 자료, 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정관 및 수익사업 운영 관리 규정, 사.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제사 차 이사회 회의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의안번호 제십이 호 수처리 장비 제조업 등 장애인 보호 작업장 사업 정리안 심의 의결의 건. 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의안번호 제십사 호 공영유료 주차장 관리 사업안 심의 의결의 건. 그 다음에 안양 공영주차장 사업자 등록증, 안양 공영유료주차장 관리 위탁서 계약서, 안양 공영주차장 시설물 인계 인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대구시 지부장 안형준. 이러고 마지막에 여러분 위 내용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이십오일에 발행하였다고 하는 보훈복지, 보훈복지 보훈심사 부당행위 자료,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에 수익사업 승인서 불법 서류 위조 및 변조 자료는 없습니다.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런 내용의 우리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안형준 대구시 지부장의 이제 내용 증명과 그리고 보훈부 장관에게 보낸 진정서를 이 늦은 시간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팩트 중심의 이 DBS 동아방송, 저 박종길은 이 내용 증명을 우리 전우들이 지금 카톡 또는 이 에스엔에스상에 엄청나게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규명을 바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는 비정상으로 가서는 안 됩니다. 정상으로 가야 됩니다. 회장 선거도 법정기일에 맞춰서 정확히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회원 복리 증진을 위한 차기 회장 선거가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늦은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공정한 선거입니다. 절대 여기에 어떤 비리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현 회장이 지금 재선을 하겠다고 이야기하는데 지난번, 지난번 회장 출마 당시에 이야기했던 어? 그 대의원 이백이십팔 명, 이 대의원 이백이십팔 명을 업무 추진비로, 업무 추진비로, 어? 월 오십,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주겠다. 그리고 이 년 안에 내가 잘했느냐 못했느냐 중간평가를 했다. 이거는 한마디 이야기도 없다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사실상 예, 이모 회장은 우리 전후 사회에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 사자도 안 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삼월 육일 날 공군회관에서 선거 준비를 위한 결산총회가 열린다고 하는 것. 이것이 과연 우리 전후 사회에 있어서 이 이번 회장 선거, 선거 일정이 정말 바른 것인지, 보훈부 장관은 대구광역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대구광역시 지부장 안영진 지부장의 진정서와 이 내용 증명에 대해서 지난번 광복회처럼 꼭 특별감사를 실시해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의 잘잘못, 비리 사실, 또 이화중 회장 개인에 대한 어떤 그런, 어? 비리 문제 이런 것을 밝혀주실 것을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강정혜 이 보훈부 장관님은 왜 피우진 장관의 고엽제를 고발했는가? 어? 또 이 지금 박민식 전 보훈부 장관이 왜 광복회장 선거의 비리를 밝혀내고 재선거를 해서 오늘날에 여러분 광복회 여러분 회장이 새롭게 바뀌었다는 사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을 열일곱 개 보훈단체를 앞으로 정상적으로 이끌기 위해서 강정혜 보훈부 장관은 이 월남 참전자의 이 내용, 내용을 꼭 우리 전우들에게 속 시원하게 밝히고 월남전 참전자회 회장 차기 선거 회장 선거는 정상적으로 기일을 지켜서 실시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는 여러분 박종길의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